조선비입니다. 오늘은 할리데이비슨 팻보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야, 아, 멋지네요.
감사합니다.
아, 예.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천육 년식 팻보이를 타고 있는 보헤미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보헤미안? 아, 뭐 닉네임이신가요?
네. 네네.
아, 그러세요?
보헤미안 삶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아, 굉장히 패셔너블 하세요. 할리 오너분답게.
아,
아, 패션 센스가, 아, 이거 아주 빈티지한 게, 네, 아주 멋지네요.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네. 간단하게 바이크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제 바이크는 어, 이천육 년식 할리데이비슨 팻보이입니다.
아, 네.
그리고 카브레타 모델이고요.
네.
우리 흔히 말하는 말발굽 소리가 나는 카브레타 버전이고, 지금 보시면은 색상은 원래 팻보이 순정색입니다.
네. 아, 순정 색상이 원래 이 색상이에요?
네네네.
아, 어, 좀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듯한 색상인데요? 음.
어, 인기 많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좀 장점, 장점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할리데이비슨 카브레타 모델을 타게 된 거는 원래 이전에는 인젝션 모델을 탔었는데, 카브레타 모델은 어, 감성, 우리 흔히 말하는 감성, 손맛, 고동갑, 배기음 때문에 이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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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름다움과 일단 클래식한 맛, 네, 클래식한 멋, 그리고 주행을 했을 때 어, 할리데이비슨은 풍경에 취하는 속도.
네. 클래식함. 네. 네. 풍경에 취하는 속도.
네.
아, 그래요. 단점. 간단하게 단점은 좀 어떤 점이 있을까요?
아, 가장 큰 단점은 브레이크가 많이 밀린다.
네. 아, 브레이크가 밀린다.
예, 예. 에이비에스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차체가 워낙 무겁기 때문에 어, 고속 주행은 하지 않습니다.
네. 아, 네. 어, 앞에 브레이크 디스크인데요. 디스크 타입이네요.
네네.
이게 몇 피 있죠? 몇 피짜리?
그건 몰라.
아, <laughs> 그건 모르세요. 역시 감성으로 타는 바이크답게. <laughs> 네.
아, 그리고 저속 고단.
네. 네.
저속 고단으로 달렸을 때 오 단 기어입니다.
네. 오 단 기어예요?
네네. 오 단 기어인데 예를 들어서 사 단이나 오 단에서 오십 마일, 약 칠십 킬로미터로 속도로 달리면은 배기음과 고동, 그리고 스로틀을 감았을 때 이 삼박자가 이 카브레터 모델을 타게 만듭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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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
타보지 않은 분들은 몰라요.
네. 오.
인젝션과는 전혀 다른 맛입니다.
네.
그리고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이 되면은 사실은 카브레터 모델을 탈 이유가 없어요.
아.
똑같습니다.
네.
오히려 재미도 없고 배기음도 안 들리고, 그래서 저속 고단.
네. 네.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
큰 아직 제가 오래되진 않아서 어, 에피소드라면은 이렇게 주차해 놓으면은 많은 여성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시네요.
네. 네.
사진도 많이 찍어드렸고 아마 인터넷에 많이 돌고 있을지 모릅니다.
아, 그래요? 아, 이렇게 보니까 좀 특이한 점들이 많이 보이네요. 이건 뭐죠? 무슨 모-, 모포를 말고 다니세요?
아, 보통 외국에서는 차퍼나 할리데이비슨 타신 분들이 우리 흔히 말하는 모캠까지는 아니지만 길에서 많이 주무시기 때문에 모포를 말고 다니는데, 저는 서핑할 때 쓰는 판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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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핑을 하세요?
네네, 여름에는 이제 서핑을 하고 나와서 입을 판초입니다.
네. 인터넷 웹서핑 하시는 건가요?
바다에서 하는 서핑입니다.
바다, 아, 아, 파도를 타는, 아, 어, 네.
네, 파도를 타는 거죠. 네.
파도 타면 일촌 파도 타기 싸이월드 뭐 파도 타는 건가요?
싸이월드 아이들을 잊어버려서.
아, 그러세요.
네.
네. <laughs> 네. 일촌. 이 가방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아, 가방 안에는 지금 이제, 어, 날이 추워서 바람막이가 들어있습니다.
바람막이요?
네네.
오.
바람막이가 이제 가지고 다니는데, 이렇게 바람막이를, 바람막이를, 네, 안에다가 받쳐 입는 거겠죠.
네. 아, 추울 때 입, 입는 거예요? 네. 오.
원래는 이 바이크 스타일이 촐로, 치카노, 어, 미드 보신 분들은 Sons of Anarchy, 거기에서 이제 멕시코 바이크 갱단 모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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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갱단들이 타는 오토바이예요?
네, 멕시코 갱단, 남미 쪽 치카노 스타일인데, 보통 그 친구들은 십팔 인치 만세 핸들, 트윈 머플러, fishtail, 그리고 이 가방을 떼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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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약간 딱 그래서 핸들 이름도 깔리니 갱스터입니다.
네. 핸들 이름이 깔리니 갱스터예요?
예, 깡패처럼 앞으로 내밀고 다니는데,
오. 아, 선생님. 머플러에, 머플러에 머플러가 감겨 있는데 이건 왜 여기 감아 놓으신 거예요?
어, 멋입니다. Fishtail 머플러라서 저는 두건이 빠지지 않습니다, 달려도.
네.
그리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열 때문에 타지 않냐, 머플러가.
아, 네. 네. 탈 것 같은데, 예.
아, 전혀 타지 않습니다.
안 타요?
네네.
뜨거워서 탈 것 같은데요.
아, 전혀 타지 않습니다. 이거 멋입니다.
오.
이거 달릴 때.
어, 보니까 근데 진짜 안 탔네요.
바람에. 네네.
오, 멋있구나.
네, 머플러도 fishtail 구현되어 있습니다.
네. Fishtail? 이 머플러 형태를 fishtail이라고 하나요?
네, fishtail 머플러입니다.
왜 fishtail이에요, 이게?
물고기 꼬리 모양을 닮아서 fishtail이라고 합니다.
아, 물고기 꼬리 같긴 하네요.
네, 멋으로 이제 머플러를 많이 하죠.
어.
Fishtail 머플러를.
그럼 이거 타고 다니시면서 막 꼬리 치고 다니시는 건가요?
여성분들이 저한테 꼬리를 치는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네. 그런 건가요? 근데 이거 뒤 휀다가 이거 원래 순정이에요?
아, 아닙니다. 순정 제치색인데 뒤에 휀다는 일명 달팽이 휀다라고, 달팽이처럼 빠져있는.
네. 아, 엄청 이거 낮은데요, 지금 뭐냐?
그래서
이렇게, 아, 시, 아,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밖에.
네, 그래서 방지턱이나 조금만 빨리 가면은 이렇게 스크래치가 납니다.
네. 아이고, 여기 긁혔네요, 바닥에.
네네. 그리고 오르막 깊은 코너에 가면은 뒤에 휀다나 머플러를 조심해야 됩니다.
네. 아,
발판도 마찬가지. 발판이 먼저 긁히고 뒤에 휀다를 조심해야 돼요.
네.
달팽이 휀다들은.
네. 아, 네.
멋이죠? 발...
이제 한번 시동 소리 한번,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 배기음 한번 들어볼게요. 켜주세요. 네.
시동은 메인 키를 돌리고,
아, 메인 키가 뭐, 키가 뭐 특이하네요. 오, 뭐, 어, 키가 이게 키예요?
네, 잠그는 거는 끄고 안에 락으로 잠기게 돼 있습니다.
이 스마트 키인가요?
아니죠.
근데 아, 키가, 아, 이, 아, 아, 특이하네요. 어,
아, 굉장히 아날로그적입니다.
아, 와,
돌리고 스로틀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감아줘야 돼요.
네. 왜요?
여기 보시면은 인젝션과 다르게 카브레터는 기름을 강제로 넣어주는 거예요.
네. 네. 아, 기름을 넣어주고 이렇게요.
네네.
네. 그리고
그리고 똑같습니다.
오, 시끄러. 오, 시끄러. 아, 그럼 알피엠 조정하는 거예요?
Idling 알피엠 조절기입니다.
아,
카브레터 모델은 이걸 보시면 알 수 있어요.
네.
알피엠을 떨칠 수 있고 올려서 소리를 박자를 맞출 수 있죠.
오.
알피엠입니다.
아, 이게 말발굽 소리네요, 할리에. 시동 꺼질 것 같은데요?
가끔 시동 꺼지면서 연기가 푹 나옵니다.
그럼 이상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수-, 원래 그렇습니다.
아, 원래 그래요?
열을 받아야 됩니다. 바이크가 달리고 나면은 소리는, 사운드는 더 좋아져요.
아, 네.
지금은 냉간시라.
네.
날이 춥고 하기 때문에 스로틀을 감고 시동을 걸었습니다.
네. 아.
여름에는 스로틀 감지 않고 셀 모터만 쳐도 바로 걸리고요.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카브레타 모델들은 아시죠? 겨울에 초크 당겨서 시동 거는 거.
아, 네. 초크요?
네, 이 초크고 이게 재밌습니다.
네. 네. 아.
이 보시면은 지금 on으로 돼 있고요.
네네.
이거를 오 퍼센트 오 퍼센트 하게 되면은 시동이 꺼집니다.
네. 아.
그리고 잠그는 거는 역방향인 거죠.
네.
이렇게 있으면은 시동이 조금 있으면 꺼집니다.
어. 아.
그리고 레스는 아시다시피 비상주유.
네. 아.
지금 상태에서 평상시에 달릴 때는 이렇게 해놓고 이걸 오프로 방향을 하게 되면은 연료가 차단됩니다.
네. 네. 아.
시동은 걸렸는데 십 미터 가다가 시동이 꺼졌다.
네.
시동은 걸리는데 그러면은 오프로 하고 까먹은 거예요.
네.
온오도.
어.
그리고 기름이 우리 흔히 말하는 앵꼬 없다.
네. 네.
그때는 레스로 돌리면은 비상주유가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카브레터는 레스로 하고 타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네. 아, 왜 그러죠?
왜 그러냐면은 그 노즐 안에 찌꺼기가 쌓여서 막혀버리면은 레스 기능을 못한다고는 말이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그냥 레스로 하시고 타시고 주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그리고 할리데이비슨 다이나 소프트테일 다이나 위에부터는 엔진 오일 말고 미션 오일, primary 오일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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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일이 총 세 가지가 들어가요? 네.
네, 엔진 오일은 똑같이 오천 킬로미터마다 갈고 엔진 오일 세 번 갈 때쯤 미션하고 primary 오일을 같이 갈아줍니다.
네. 아. 아, 귀찮네요.
금전적으로 조금 들어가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와, 할리 이거 아무나 타는 거 아니네요.
그리고 던롭 타이어 할리 순정 이거 꼭 말해요.
네. 네. 아, 이 타이어가 순정이 던롭이에요?
네, 지금은 미쉐린을 쓰지만 가장 많이 쓰는 게 바로 이 던롭 타이어입니다.
네. 아, 네.
이게 보시면은 알차로 치면은 거의 레인 타이어 수준이죠.
네. 아, 그렇네요.
근데 제가 예전에 다이나 탈 때 백태 타이어를 싼 맛에 신코를 꽂았어요.
네.
아, 신코라고 말해야 되나?
네.
이거 처리 좀 해줘.
아예 괜찮습니다. 네.
이거 처리해줘.
네.
신코는 싼 맛에 백태를 꽂는데 이 사이드 휠 이 부분이 주저앉아요.
네. 네. 네.
사람이 올라.
네.
여러분들이 자동차도 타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노면하고 바이크하고 닿는 부분은 이 타이어 두 바퀴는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네. 네.
앞뒤로. 근데 타이어를 아끼려고 싼 걸 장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얼마나 위험한 거냐면은 어, 이 사이드 오일이 버티지를 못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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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차이는 올라가 보면 압니다. 타이어를 빼가지고.
어,
던롭이나 이런 타이어들은 올라가도 사람이 뛰어도 눌리지 않아요.
네. 네.
하지만은 저렴한 뭐 국산 브랜드나 이런 타이어를 꽂게 되면은 한 발만 올려도 타이어가 푹 꺼집니다.
네. 네. 아,
우스갯소리로 할리데이비슨은 빵꾸 나도 이 타이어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계속 가요.
네.
이 사이드 오일이 버텨줘서.
아, 그래요? 오,
그런데 아까 말한 저렴한 타이어들은 주저앉아 버려서 주행이 불가능하고 또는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겠죠.
네. 네. 네.
던롭은 마일리지가 만 킬로미터까지 갑니다.
와, 이게 만 킬로까지 탄다고요?
예,
이야. 하긴 뭐 칠, 팔십으로 달리면 만 킬로 타겠네요. 네.
엄청 타지.
네. <laughs> 네.
그리고 아, 라스트 하나.
네.
할리 새 차 타신 분들 중에 엔진 망가져가지고 들어오신 분들이 간혹 있어요.
네. 네.
새 차인데.
네.
근데 그거 왜 그러냐면 엔진 오일을 자주 안 가시는 분들.
네. 아, 오일은 보통 한 몇 킬로에 한 번쯤 가세요?
오천 전후로 무조건 갈고 있습니다. 저는 가장 좋은 걸로.
아, 그러세요? 네. 이거 공랭이잖아요.
할리데이비슨 공랭이죠.
공랭이니까 엔진 오일은 역시 잘 갈아야죠. 어.
많이 봅니다. 퍼진 바이크들.
아, 네.
그리고 할리데이비슨이 오일이 샌다.
네.
그거는 다 수리를 잘못한 겁니다.
아, 오일 안 새요?
저는 뭐 천삼백 킬로미터 이상 두 달 동안 달려도 오일 한 방울 새지 않습니다.
네. 네. 오일 안 새는 게 원래 정상이죠.
그게 정상이죠.
네, 그렇죠. 오늘 할리데이비슨 아주 소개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른 건 없고 모터사이클을 좋아하시고 취미로 하시는 모든 분들이 기종 불문 모두 안전하고 항상 즐겁게 바이크 라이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